오늘은 이 작은 소류지에서 예, 낚시를 한번 즐겨 보려고 합니다. 뭐 좋은 녀석을 만날 거란 큰 기대는 없지만, 네, 이천이십일 년도 돼서 첫 물낚시다운 물낚시를 하는 거니까, 음, 그래도 큰 놈보다는 마리수 아니면 난낚시답게 마리수 재미나, 네, 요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좋은 녀석 만나게 되면 영상으로 찾아뵐 뵐 거고요. 영상에 잘 담아가도록 하고, 저희 티더블유씨가 아마 활동이 자꾸 좀 뜸해서 그렇긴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고 한데, 어, 웬만하면 저희 일에 걸리적거리지 않는 한, 네, 저희 많은 활동으로 찾아뵐게요. 어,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야성찌 이 호, 예, 짧은 데라 야성찌 이 호하고 디엠에스 유동추 두 개 들어가는, 예, 구형 동동이 버전이고요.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사 호 바늘 사용하고 있습니다. 뚜구리 입질은 없어요.
네, 오늘 쓸만한 붕어, 뭐 물낚시에 어, 여덟 치, 여덟 치쯤 되는 녀석을 만났고요. 화가 진뜩 났네요. 예. 어, 가장 우측에 이팔대 저 갈대 앞으로 던져 놓은 곳이었는데, 요 짧은데 지렁이 끼는데 찌가 옆으로 쑥 가길래, 예, 잡아챘습니다. 잡아챘는데 수초를 감고나 저 갈대 앞으로 딸려 들어가서, 예, 끄집어냈는데 좀 애 좀 먹었고요. 어, 붕어다운 녀석 만나서 좋고 오늘 이, 이런 녀석 좀 자주 만났으면 좋겠네요. 예, 이 녀석 바로 빨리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. 저 수초에서 끄집어내면서 제가 너무 괴롭힌 것 같아서. 네. 일단은 이 녀석 얼른 방생해 주고, 예, 다른 녀석 만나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. 뭐냐 이거?